존경하는 자유 대한민국의 국민 여러분, 자랑스러운 부마항쟁의 주역 부산 시민 여러분, 청와대에 있는 문재앙의 정체를 바로 알고 있습니까? 재앙의 문 문재앙은 1950년 흥남 철수 때 부친이 월남에서 거제도에서 출생했다는 것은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그가 태어났다는 그 당시의 어린 친구들은 모른답니다. 그는 북한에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인민군으로 입대해 포로로 잡혀서 거제도 수용소에 있었습니다. 1953년 6월 18일 이승만 대통령의 반공포로 석방으로 3년간 한옥과 살면서 낳은 1950년생인 이복동생 문재익을 놔둔 채로 월북에서 아들 문재인을 데리고 지령받고 온 난파한 이중간첩의 자식입니다. 그는 1953년생이 아니라 1948년생으로 지금까지 출생에 대해 꿀먹은 벙어리 행세를 하고 있습니다. 2007년 이산가족 상봉 때 만났던 이모가 생모입니다. 그래서 그가 하는 모든 정책이 일괄적으로 친북이며 아들뻘도 안 되는 김정은 이하 모든 북한 놈들이 어떤 말을 해도 꼼짝 못하는 모습이 바로 그 증거입니다. 우리는 그가 월남 가족인 줄 알고 국민을 속인 간첩을 대통령으로 뽑은 것입니다. 문재앙은 북조선인 남판 간첩입니다. 모든 국민들이 일어나 간첩 문재앙을 처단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주사파 정권의 하수인 재앙의 문 문재앙은 청와대에서 방을 빼라! 방 빼! 방 빼! 방 빼! 코로나를 핑계로 국민의 입을 틀어막고 있는 재앙의 문 가짜 대통령 문재앙은 청와대에서 방을 빼라! 방 빼! 방 빼! 방 빼!
방빼!
대한민국에 태어난 사람들은 이승만 대통령의 혜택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이승만 대통령이 대한민국을 세우지 않았다면 우리는 북조선 김일성 수령님을 모시고 살아야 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대한민국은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나라로 치닫고 있습니다. 대다수 국민들은 그의 후보 시절이나 취임사에서 낮은 단계의 연방제 통일이니 촛불혁명이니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나라를 말할 때 그저 촛불로 정권을 잡았으니 이제 더 살기 좋은 나라를 만들어 가겠다는 상투적인 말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3년 반이 지난 지금 그는 그가 했던 말들을 향해 거침없이 질주하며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그 나라를 향해 현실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 나라는 바로 북조선과의 낮은 연방제 통일국가입니다. 그 전 단계로 사회주의 국가를 만드는 것입니다. 그는 이승만 대통령의 건국을 인정할 수 없으며 대한민국을 해체해서 북조선에 갖다 바치려고 합니다. 이 정권은 입으로만 민주, 인권, 평화, 노동, 공정, 법치를 외쳤지만 이들이 말한 민주는 독재적 반헌법 인민민주주의였으며 이들이 말한 인권은 세상에서 가장 지옥 같은 북한 인권에 찍소리 못하는 가짜 인권이었으며 이들이 말하는 평화는 중국과 북조선의 머리를 박고 꼬리를 흔드는 항복이었으며 이들이 말하는 노동운동은 연봉 1억 받는 대기업 노조, 민주노총, 공무원 노조의 기득권 지키기 운동이었습니다. 이들이 말하는 공정은 조국 사태였으며 이들이 말하는 법치는 살아있는 권력에 수하겠다는 검찰의 팔다리를 자르고 중국 공안, 독일 나치의 게슈타포와 같은 공수처 설치였으니 결국 이들의 목적은 중국과 북조선식 공산 독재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사파 정권의 하수인 장애문, 문재앙은 청와대에서 방을 빼라! 방 빼! 방 빼! 방 빼! 코로나를 핑계로 국민의 입을 틀어막은 장애문, 가짜 대통령 문재앙은 청와대에서 방을 빼라! 방 빼! 방 빼! 방 빼! 촛불 선동으로 사기 탄핵과 불법 선거로 가짜 대통령이 된 문재앙이 말하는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새로운 나라는 북조선과의 낮은 단계의 연방제인 공산주의 체제를 뜻하며 생지역의 북한 김일성 주체 사상의 변종 공산국가를 뜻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동안 문재앙의 발언과 행동들을 보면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6월 6일 현충일 추념사에서 6.25 때 국가를 위하여 순국한 전사자들 앞에서 6.25의 3대 전범인 김원봉이 이끌던 조선의용대가 국군의 뿌리라고 했습니다. 또한 2018년 평창 동계올림픽 개막식에서 간첩 신영복을 자신이 가장 존경하는 사상가라고 말했습니다. 그 후 자신의 부인을 시켜 서독의 간첩 윤이상의 묘지에 동백나무로 참배시켰습니다. 도대체 문재앙은 이런 사람들만 왜 존경할까요? 대한민국 주사파의 원조인 이양인을 존경하고 한국전쟁에 중공군을 파병한 모택동을 존경하고 베트남을 공산통일한 호치민을 존경하고 국가전복기도로 사형을 선고받았던 신영복을 사상적 스승으로 존경하고 임정시절에 공산당 활동을 한 김원봉을 존경한다고 자신의 입으로 말했고 자서전에 글로도 썼습니다. 이영희, 모택동, 호치민, 신영복, 김원봉 이런 이들의 공통점이 무엇입니까? 모두 공산주의자요 빨갱이들입니다. 자유 대한민국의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존경할 사람이 없어서 어떻게 이런 사람들을 존경합니까? 도대체 그를 어떤 사람이라고 말을 해야 하는 것입니까? 그들 결국 공산주의자요 빨갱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는 대한민국 헌법을 부인하고 1948년 8월 15일 대한민국 건국일을 부정하며 헌법을 제정하여 낮은 단계의 연방제를 통하여 북조선 체제로 가려는 의도를 만천하에 드러내었습니다. 그러므로 주사파 정권의 하수인 장예문, 문재앙은 청와대에서 방을 빼라! 방 빼! 방 빼! 방 빼! 코로나로 국민의 입을 틀어막은 장예문, 가짜 대통령 문재앙은 청와대에서 방을 빼라! 방 빼! 방 빼! 방 빼! 존경하는 자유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부마항쟁의 주역 부산 시민 여러분, 더불어민주당의 더불어라는 말의 뜻을 바로 알고 있습니까? 장예문, 문재앙은 민주당 대표 시절 2017년 1월 신영복 일주기 추도식에 참석해서 신선생은 더불어민주당에 더불어라는 당명을 주고 가셨다. 선생의 더불어 숲에서 온 말이다 라고 했습니다. 이 더불어민주당의 더불어라는 뜻은 함께 일하고 함께 나누는 공산주의라는 뜻입니다. 북조선의 김일성이 세계와 더불어라는 8권의 에세이를 출간했습니다. 통일당 간첩의 두목인 신영복도 김일성을 따라서 더불어 한길, 더불어 숲이라는 책을 출간했습니다. 남로당 간부여 간첩으로 구속된 손용우의 딸 국회의원 최혜원이 더불어민주당이라는 당명을 제안해서 더불어민주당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우연이겠습니까? 그러므로 주사파 정권의 하수인 장예문, 문재앙은 청와대에서 방을 빼라! 방 빼! 방 빼! 방 빼! 코로나로 핑계로 국민의 입을 틀어막은 장예문 가짜 대통령 문재앙은 청와대에서 방을 빼라! 방 빼! 방 빼! 방 빼! 이번에 조국의 불법과 탈법, 가족비리, 친척비리 청와대에서 조국이 자기는 사회주의자라고 강남의 좌파라고 밝혔는데 당 차원에서 그를 보호하고 강변하는 것을 보면 더불어민주당이 공산당이라는 것을 온 국민이 확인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들은 어떻게 된 자들이길래 800만의 사상자를 내고 1000만 명의 이산가족을 만들고 칼기 폭파, 아웅산 테러, 연평도 해전, 천안함 폭침 등 수백만의 살상자를 내고 핵을 만들어 자유 대한민국을 위협하는데 공산주의를 좋아할까요? 그런 사람들은 북조선으로 가는 것이 좋습니다. 더불어는 공산주의요, 사회주의요, 자유민주주의의 적입니다. 우리는 문재인과 조국의 실체를 바로 알고 더불어민주당의 실체를 확인했습니다. 두 번 다시 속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주사파 추종자들을 북조선으로 추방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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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회주의 공산주의자들을 추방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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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사파 추종자 더불어민주당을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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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로나를 핑계로 국민들의 입을 틀어막은 장애문 가짜 대통령 문재인은 청와대에서 방을 빼라! 방패! 방패! 방패!